자, 우리 함께 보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예, 일 절에 헤롯 왕이 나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유대 땅을 다스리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아니에요. 에돔 족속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정통성이 결여되어 있어가지고 매우 경계심이 있었던 왕이에요. 누가 나의 왕위를 빼앗아가지는 않을까. 예. 자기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아주 무수한 사람들, 정적들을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자기 아내도 죽였어요. 일곱 아들도 죽였어요. 친족들도 다 죽였습니다. 아주 아주 살벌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매우 아이러니하게도 자기 집안은 아주 다 죽여놓고 건축에 조예가 있어가지고 매우 많은 건물들을 지었습니다. 솔로몬 성전도 두 배로 키워서 지었고요. 그리고 왕궁들뿐만 아니라 도시들, 또 요새들, 그리고 로마의 곳곳의 건축물에 대해서는 재정적으로 지원을 아낌없이 했던 그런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정작 세워야 할 그 인간관계의 집은 다 무너져서 다 이 파괴시키고 죽으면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할 그 벽돌 건축물만 화려하게 세웠던 것이 헤롯 왕입니다.
이렇게 이 자기 자리에 민감한 이 헤롯 왕에게 어느 날 이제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절과 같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아니, 사실 이거는요, 우리 왕이 정통성이 없는데 정통성 있는 왕이 어디 태어났다는 얘기예요? 하고 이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이게 어, 솔깃한 얘기로 들렸을 뿐만 아니라 헤롯 왕에게는 이건 위협이죠. 매우 위협적인 질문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이 삼 절에 보니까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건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겨났을 반응이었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누구였느냐? 도대체 그들이 누구길래 유대 땅에 태어난 왕을 찾아왔을까? 동방이라고 하면은요, 이거는 이제 고대 바벨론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벨론 땅. 아니 근데 이 바벨론 땅은 천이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곳이거든요. 그 천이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유대 땅에 태어난 왕을 왜 보러 온 걸까? 무슨 로마의 황제가 태어난 소식도 아니고, 그리고 그 당시에 무슨 뉴스가 우리처럼 이렇게 뉴스망이 연결돼 있어가지고 금방 이웃 소식을 들을 수 있어서 그 땅에 무슨 일이 있었네 하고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잖아요? 외교 관계가 무슨 고대 바벨론하고 로마의 속국인 유대 나라하고 있었겠어요? 그럼 외교 관계로 온 것도 아니고, 도대체 이 동방 박사들이 무슨 소리를 어떻게 들었길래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유대 땅에 와서 작은 이 속국의 나라 유대의 땅에 왕을 지금 찾고 있는 것일까? 먼저 우리가 그 당시 박사들로 불린 이들이 누구냐 하는 걸 좀 알아야 돼요. 이들은 오늘날의 점성술과는 다릅니다. 이들은 이 천문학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별을 연구하고 별의 움직임을 과학적으로 분석해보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이 이 별의 움직임을 통해서 이제 세상을 해석했을 뿐만 아니라 이들은 꿈도 해석해요. 또 지혜도 연구합니다. 특별히 경전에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경전 안에 이제 많은 그 지혜를 또 탐구하기도 했는데, 그런데 어떤 서적이든지 간에 이들의 초유의 관심사는 뭐냐면 별이에요. 별이 언급되었다? 이거는 그, 그 사람들의 아주 일차적인 우선된 연구 그, 어, 관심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를 신비스러운 세계이지만 그 신비로운 세계를 매우 현실적으로 받아들이고, 어, 그거를 해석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는요, 이 동방 박사들의 관심을 끌 만한 많은 요소들이 나와요. 별이 나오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제 그 나라에 가니까 성경을 꺼내고, 아니 당신들이 찾아온 그 예수란 그 아기라는 사람이 그 지금 우리 성경에 그 베들레헴에 태어난다고 얘기하는데요 하고 경전도 나와요. 그리고는 꿈의 지시를 받아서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꿈도 나옵니다.
굉장히 그 동방 박사들과 이 그 연결되어 있는 많은 요소들이 지금 등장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들의 일차적인 관심은 별이었겠죠, 분명히. 하지만 이 그 사람들이 그 별을 하늘에서 처음 보았을까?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하늘에서 처음 본 별을 어떻게 알고 그 사람들이 무슨 의미인 줄 알고 그렇게 따라왔겠어요? 그 하늘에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 별은 훨씬 이전에 그들에게 나타났던 별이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이들이 왜 유대 땅으로 왔느냐 하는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역사는 거의 예수님 탄생보다 육백 년 전으로 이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는 이 유대 나라가 망했어요. 바벨론으로 이제 포로로 끌려가던 그때입니다. 이방 땅에서 이제 유대인들이 다 잡혀가가지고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무엇으로 우리가 지킬 것이냐 할 때 그들이 다시 소중하게 꺼내든 것이 구약 성경이에요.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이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상황 속에 그들만 잡혀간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성경이 바벨론에 전해지게 되었다. 그리고 바벨론의 유대인들만 그 책을 읽은 것이 아니라 경전에 관심을 가졌다고 했잖아요. 동방 박사들이. 경전에 관심을 갖던 그 동방 박사들도 굉장히 그걸 보니까 소중한 자료를 얻은 거예요. 그리고는 구약 성경을 이제 연구를 해봤는데 어, 여기에 한눈에 관심을 끄는 한 구절이 발견이 된 겁니다. 그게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나오는 기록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런데 어 별에 대한 얘기네 하고 이렇게 읽는 정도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별에 대한 예언을 누가 했느냐? 다름 아닌 바벨론의 점성술가였던 이 발람이 한 거예요. 발람이 이 유브라데 강가 브돌에서 살고 있어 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방 박사들의 눈에 눈이 이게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바벨론 사람이? 아니 유대 경전에 왜 바벨론 사람이 나오지? 그리고 그 바벨론 사람이 지금 예언을 남겼는데 유대인의 별에 대한 얘기를 남겼는데 보통 별이 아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말씀에 뭐라고 했어요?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이 셋은 누구냐? 그 아담이 아벨이 죽고 난 다음에 다시 얻은 아들이에요. 그런데 그 셋이 그 왕으로 등극해서 인류의 멸망이 찾아올 것이다라는 예언을 남긴 거예요.
이 구절이 그 유대의 경전에서 이제 발견된 이후에 동방의 박사들에게는 이제 그 별 연구가 굉장히 이 관심을 끌었겠죠. 물론 이제 그 사람들이 그 별을 상징적으로도 어, 취했을 거예요. 이게 왕을 비유하는 말이, 말이겠거니 하고 상징으로도 취할 수 있었겠지만, 그러나 그들은 물리적으로도 별의 활동을 연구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왕의 탄생 시기를 계산하고 왔을 거예요. 그 오랜 세월 동안에 전통을 통해서. 그런데 이제 이 마침내 이 동방 박사들이 큰 무리를 끌고 유대 땅으로 여행을 하게 만든 사건이 터진 거예요. 무엇이었냐? 이 별이 실제로 자기들 눈앞에서 엄청난 밝기로 나타난 겁니다. 그 별이, 그들이 별을 어디서 처음 발견했어요? 하늘에서요? 아니에요. 육백 년 전에 하나님의 섭리로 바벨론으로 옮겨간 사람들의 그 성경을 통해서 그들의 눈에 그 별이 먼저 띄었다는 거예요. 성경이었고, 그리고 그 성경의 예언이 드디어 눈앞에 이제 펼쳐지고 있는 이런 현실을 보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이 아니라 동방의 사람들에게, 동방의 그 지혜 있는 사람들에게. 그 별은 육체, 이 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또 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구 절에 보니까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어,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에는 잠깐 없어졌다가 또다시 나타나는, 이거는 사실 뭐, 어, 설명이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어떻게 별이 빛나다가 갑자기 사라지느냐. 물론 그 당시에 이제 그 자연 현상들을 다 데이터를 통해서 그 분석을 해봤더니 예수님이 탄생했던 그 시기쯤에 태양계의 별이 이 서는, 일렬로 서는 그런 현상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토성과 목성과 화성이 겹친 일도 있고 또 목성과 토성이 겹친 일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어떤 별의 현상만이 아니라 보면은 밤중에 깜깜한 중에 뭐 그때 뭐 가로등이 있었어요? 목자들에게 엄청난 빛이 나타나잖아요. 천사를 통해서. 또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 못 보는데 자기만 보는 빛이 막 강렬하게 눈으로 들어와가지고 눈이 머는, 눈이 안 보이는 이런 사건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 별의 어떤 출현은 반드시 과학적으로 입증이 돼야만 진정성을 인정받는 건 아니에요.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꿈을 한번 그 실예로 들어보면은 꿈은 자기에게는 진짜 본 거예요. 남은 볼 수 없잖아요. 남은 볼 수 없어요. 그렇지만 그 꿈을, 그 꿈이 내게 있었다는 것만큼 부인할 수가 없고 설명하기도 힘들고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을 볼 때 이 동방 박사들에게 별이 숨어졌다, 나타났다. 또 여기 십이 절에 보게 되면 꿈을 통해서 고국으로 돌아가, 돌아갈 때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아라, 이런 지시도 받고, 아무튼 이런 분명한 것은 뭐였느냐?
왕의 탄생에 대해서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은 이 유대 땅의 사람들에게는 소동이었어요, 이게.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이 역사가 흘러가는 중에 준비되어 온 동방의 박사들에게는 모든 것이 너무도 명료한 현실이었다는 거예요. 신비스러운 일이 일어날 때마다 막 기절하고 넘어지는 일이 아니라 그게 너무도 확실하고 명료하게 확인되는 현실이었다는 겁니다. 준비 안 된 유대인들 보세요. 그제서야 성경을 뒤져가지고 어? 왕이 어디서 나오느냐? 어, 보니까 베들레헴에서 나오던데요. 이러고 있질 않나. 아, 헤롯은 그, 그, 그 소리를 듣고 동방박사를 보내면서 당신들 그 애기에 대해 정보 내게 좀 전해주시오. 왜요? 다 죽이려고. 아, 지금 죽인 여력이 있잖아요. 이력이 있기 때문에 다 죽이려고 그런 거예요. 오늘날에도 한번 보세요. 기독교 나라라고 하는 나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성탄절을 예배드리는 나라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러한 나라들의 그 기독교가 과연 말씀에 주목을 하느냐, 문화에 젖어 있느냐. 유대인들은 여호와 문화에 젖어 있지 정작 말씀에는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인데 그들에게 별이 나타났어요. 헤롯은 어떻습니까? 헤롯과 같이 요즘의 권력자들도요, 자기들 권력을 지키려고 기독교 선교사들 요즘 중국에서 다 추방시키잖아요. 권세를 유지하려고 법으로 제도를 만들어가지고 전도도 못하게 하고 그런 일을 다반사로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시는 방식은 사람의 수단이나 방식에 의지하지도 않아요. 아무리 제약을 가려 해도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별이 나타나는 걸 법으로 바꿔요? 아니, 어떻게 예? 꿈이 꿈을 꾸는 걸 공산주의 이, 이, 뭐예요? 감시 체제가 감시할 수 있습니까? 그런 건 북한에서도 감시를 못하는 일이에요. 오늘날 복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비자도 막고 국경성도 뭐, 예, 철폐하고 해도 바벨론의 성경이 육백 년, 예수님 오시기 육백 년 전에 이미 보급이 된 것처럼 인간의 제도와 현실의 정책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인간사를 통해 도도히 흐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방의 박사들이 드디어 아기 예수 태어난 그 장소까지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십일 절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그 선물이 나옵니다. 왜 이 선물을 준비했을까? 그 예물은요, 어, 사신들이, 외국의 사신들이 어떤 나라의 귀인을 만날 때, 특별히 왕을 만날 때 가지고 가는 그런 예품이지 일반 사람들이 하는 선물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를 그들이 가지고 어, 이 와서 예수님께 드렸다는 것은 이 동방 박사들에게는 표면적인 인간사에서는 헤롯에게 그것을 바쳐야 됐겠지만은, 그러나 내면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세상에 통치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겁니다. 우리는 귀한 것을 어디다 씁니까? 우리는 귀한 것을 가지고 무엇을 기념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 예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 나는 왕이야 하고 그거를 표시로 가지고 다녔겠어요? 예? 이보시오, 동방에서 어떤 사람이 왔는데 얘가 왕이랍니다. 보세요. 금도 있고 유향도 있고 몰약도 있고 이거 일반 사람 가질 수 있습니까? 하고 표시로 부모들이 또 사람들에게 내보였겠냐고요. 예수님의 정체성은, 존재감은 그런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것은요, 받아서 이제 헤롯이 애기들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애굽으로 피신하게 하거든요. 그 피신했을 때 이 생활 자금으로 쓸 수 있게 하나님 미리 예비해 놓으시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소모품이지 우리의 장식품이 될 것이 없습니다. 과연 우리는 그러한 것을 알고서 정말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이 유대 땅에 오신 예수님은 역사의 마지막에 다시 나타나서요. 다시 오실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는 예언도 이미 성경에 있어요. 헤롯과 같이 현재 자기 입지에만 매달려 있으면 인생을 세운다는 것이 무슨 의미냐? 그거, 그걸 그렇게 깊이 생각지 못하고 그냥 자기 인생의 입지, 집안 이런 거 세우는데 그냥 쓸 수 있어요, 세월을. 그런데 그게 오히려 무너뜨리는 일을 하는 거라는 것이죠. 헤롯의 인생 말로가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병에 걸려서 처참하게, 비참하게 죽었어요. 병에. 인간은 다 죽는 거예요. 요즘 뉴스 보니까 뭐 아파트 열 채 이상 가진 사람들이 삼천칠백 명도 아니고 삼만 칠천 명이래요. 삼십칠만 채를 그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아니, 현대사를 쥐락펴락하는 뭐 트럼프, 시진핑, 뭐 푸틴, 아베 뭐 이런 사람들이 뭐 영원히 여기에 있, 역사에 있을 것 같죠. 강대 나라의 지도자들이 다 있을 것 같죠. 아니, 심지어 뭐 이렇게 큰 스케일로 말할 것도 없어요. 작은 스케일로 내 직장만 가도, 예? 그 맨날 나를 가지고 쪼는 그 직장 상사, 저 사람 언제 사라지나? 그렇게도 우리가 맨날 그 마음속에 졸이면서 살아가고 있을 수, 있을 수 있는데, 우리 눈앞에 어떤 것이 자꾸만 위협으로 느껴지는 것을 내가 해결하다 보면 유대인들과 같이 소동만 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도 또 모든 사람도 다 고요하게 될 날이 옵니다. 금방 와요. 그리고 그날에 우리가 또 우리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될 날이죠.
하나님 오늘도 기이한 방식으로요, 우리 앞에 별도 보여주시고 또 꿈으로도 급한 일에 길 안내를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확실한 인생의 길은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우리의 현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신 날을 향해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성탄을 예언했던 선지자들의 외침이 이천 년 후에 성취되어서 지금 우리가 성탄절을 예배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어느 날 현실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기념할 날을 우리가 반드시 맞이할 것이라는 거죠. 그날에 우리가 그 예수님 앞에서 동방박사들 같이 경배를 드리는 멋진 순간을 맞을 것이냐, 아니면 헤롯이나 예루살렘 사람들처럼 소동하면서 방향 잃은 현실을 맞을 것이냐. 그것은 우리가 지금 예수님 앞에서 어떤 인생인가에 나타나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경배함이 정말 영원까지 지속이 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국으로 돌아간 동방박사들, 그 예? 더 별을 연구하고 있는 일에 종사했을까요? 아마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세상의 왕을 만났는데 그 왕에 대한 소식을 전하면서 살았지 않겠어요? 우리의 믿음도 더 이상 제자리에 머물러서 아우, 내 이해가 안 채워져. 내 이해를 좀 채워야 돼. 아, 왜 이렇게 답답하지? 성경을 읽어도 이해도 안 되고. 그 내 이해를 채우는 수준에서 맨날 쳇바퀴를 해야 될 겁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세상을 실제로 다스리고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서 우리의 남은 생애를 정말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남은 생애의 가장 즐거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세우시고, 우리가 세우는 게 아니고 그분이 세우시고 영원한 나라에까지 그분의 말씀의 빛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소중히 모시고 그분이 왕, 만왕의 왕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그날이 올 것을 기대하고 힘차게 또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는 과학으로 입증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전에 정말 수백 년 전에 사람을 준비시키사 아기 예수의 자리로 인도해 오신 주님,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가 여기에 예배드리기까지 정말 수천 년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또 가까이 오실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 땅에서 고요해질 날을 맞을 것이고 영광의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준비하게 하시되 말씀으로 준비시켜 주시고 말씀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게 하시되 우리가 도시로 도시로 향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곳이 험지라 할지라도 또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땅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곳에 주님의 통치가 있는 줄 믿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시옵소서. 오늘 성탄을 맞아서 우리 모든 사람들 주님께 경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빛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